네, 팔로우미 컬렉션 그 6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나오실 분이요. 그 한지민 씨, 손예진 씨, 이민정 씨는 물론이고 미란다 커까지
대박.
오!
사로잡은 헤어계 마스터 신의 손.
톱스타들이 정말 너도나도 찾는다는 바로 잘 나가는 그녀를 팔로우미 컬렉션에서 모셔봤습니다.
네.
빨리 나와주세요, 선생님.
아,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선생님 어떤 분들 도대체 담당하셨는지 얘기 좀
딱이시네, 딱이셔.
아까 말씀하셨듯이 저는 박지성, 예, 한
해주세요. 네.
오!
2002년부터
가장 핫할
어머나.
<laughs> 네,
때부터 2002년.
월드컵 때부터
지금까지.
네, 그렇죠.
정말, 와.
개인적으로도 그래서 굉장히 친하고요.
와우.
그다음에 뭐 손예진 씨, 한지민 씨, 김사랑 씨 너무 많은데요.
오.
어머나.
맞네요, 맞네.
아니, 너무 예쁜 분들만 하셔서 그냥 아무렇게나 그분들은 머리 해놔도 다 예쁜 거 아니에요?
그렇진 않아요.
왜요?
<laughs>
<laughs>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톱스타들을 다 담당을 하셨는데 공통점이 있어요?
네.
모두 다 동안이라는 거.
맞아요.
아.
필수죠, 동안은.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준비했는데요.
네.
동안에 필요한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세 가지를 오늘 알려드리려고요.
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동안 핫셀럽 따라잡기 스텝 1. 청담동 헤어스파. 오, 이건 뭐죠, 선생님?
오.
스타일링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사실 두피가 건강하지 않으면 스타일링을 잘 낼 수가 없어요.
네. 맞아,
맞아요.
네.
맞아.
그래서 뭐 염색 많이 하시고 파마 많이 하시잖아요.
맞아. 네. 네.
연예인분들 그런데 그분들이 이제 트리트먼트나 이런 거를 게을리 하시거나 안 하시면 스타일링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아는데
맞아요.
네.
근데 이건 샵에 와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홈케어?
아니에요?
네, 홈 케어.
홈케어예요?
네.
우와.
그래서 청담동 헤어스파를 집에서도 즐길 수 있는 방법.
이게 가능해요. 너무 좋다.
아, 이게 또 멋내려면 돈이 참 많이 들잖아요.
네.
네.
더더군다나 헤어스파. 이름부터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근데 오늘은 홈케어가 가능한 스파를 우리가 받을 수 있으니까 네,
맞아요.
네.
좋잖아요. 예.
집에서도 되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지금 이 모델 머리 많이 상했잖아요.
네. 너무 많이 상했어요,
예. 파마도
끝부분이
머리가.
했고
조금
예.
염색도 했고, 예.
부시시해요.
그런데 여기 이제 헤어스파를 하시면요, 탱글탱글하게 컬도 살아나고 윤기도 더 나고.
어머나!
근데 요즘 여자들은요, 사실 예뻐지는 것도 좋아하지만 빠르게 예뻐지는 걸 좋아하거든요. 빠르게 가능할까요?
그렇죠. 네, 집에서 한 5분?
5분? 거짓말.
정말?
진짜.
거짓말! 거짓말!
5분이면 되고요. 왜냐면 굉장히 흡수가 빨라요. 5분만 하고 있다가 바로 헹구시면은 샵에서 받은 그대로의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진짜요?
이제
일단 샴푸를 하고 나서 젖은 머리 위에
네.
이 정도 바르나요?
500원.
500원?
500원이요? 근데
에 500원 주겠네. 무슨 500원이에요.
500원은 아니에요.
500원 3개 쌓았어요. <laughs> 여기에 그 자일리톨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요.
진짜 보니까 여기 알갱이 같은 게 들어있어요.
예. 알갱이가 있다.
그래서 집에서 하실 때는 그냥 손가락으로 그냥 쑥쑥 쑥쑥.
안 나는 거. 네.
네.
오,
근데 보통 트리트먼트 할 때 머리 끝부터 바르잖아요.
그쵸? 네, 좋은 질문이세요.
근데 두피에 바르네요?
<laughs> 우리 두피에 묻을까 봐 굉장히 조심스럽게
두피에 발라요? 네.
맞아요.
바르잖아요.
맞아요.
두피에 묻으면 트리트먼트는 또 막 유분이 생기고, 근데 이
맞아요.
맞아요.
제품은요, 두피에서부터 바르면 입자가 작아서 밑에까지 쫙 내려와요.
아, 진짜?
네.
진짜요?
궁금해요. 머리 닿았을 때 느낌이 어때요, 머리에?
지금 바를수록 두피가 계속 시원해지는 느낌이에요.
오,
오, 진짜 그럴 거. 이 향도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코가 약간 뻥 뚫리려 그래요.
오.
네, 그리고 진정 효과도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진정이요.
아, 어떻게 마사지를 해요, 선생님?
네네, 5분 있다가 마사지 하실 때는요, 발라놓고 위에서부터.
셀프로 가능한 거죠?
그럼요.
정말 헤어 라인에 따라서 마사지한다고 생각하면 되네요.
네, 네.
오, 예.
아침에 그런 화한 느낌 받으면 하루가 상쾌해지잖아요.
시원하고.
약간 머리가 깨어나는 것 같잖아요.
상쾌하죠.
네,
시원하게.
그쵸?
상쾌하고.
예.
예. 그리고 귀 뒤에 하시는 게 시원해요. 귀 뒤로 내려서 여기 쏙 들어간 데 있죠?
귀 뒤로 내려와서.
네.
네. 만져보시면 있어요. 거기 한번 누르고 위에.
오.
네.
혈액순환이 왠지 잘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아요.
다이도 문제가 있으니까
그렇죠. 위에 정수리 부분 한 5번 눌러주시고 뒤로.
저기 너무 시원해.
네.
이게 혈액순환을 좋게 해서 빨리 두피가 이렇게 조금 순환이 되게 하는 거구나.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를 한번 이렇게 돌려주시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3분, 뭐 4분 가요. 네.
혹시 두피도 늙어요?
당연히 늙죠. 아, 두피도 늙잖아요.
늙겠죠.
주름이 많이 생기고. 두피가 늙으면 사실 주름도 많이 생긴다고.
<gasps> 아니, 얼굴 늙는 것도 서러워 죽겠는데 머리통까지 늙으면 어떡해.
조금 더 깊이 있게 효과를 보시려면요, 타올 있잖아요. 그걸 적셔서 렌지 한 2분만 돌려서 한 2,
네.
약간 열 처리하듯이.
3분. 네. 그러고 헹구시면은 좀 더 깊이 이
맞아요.
어머나.
트리트먼트가.
따뜻한 수건, 뜨거운 수건 하면 큰일 나죠.
맞아요. 그렇죠. <laughs> 따뜻하게.
<laughs>
이제 기초공사가 끝났어요. 그 다음 이제 또 스텝을 공개해 주실 건데요.
네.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빠밤! 스텝 2, 동안 핫셀럽 따라잡기.
이제 다 헹구고 나오셔가지고 그 왜 헐리우드 배우들 보면 웨이브 그대로 왜 되게 살랑살랑하게 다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 여자들의 로망이에요.
네, 근데 동양 여성분들은 머리카락이 두껍고 하기 때문에 드라이로 안 돼요.
네. 잘 안 돼, 잘 안 돼.
그리고 드라이로 하면 머리가 막 이렇게 떡지고 왜 이렇게
이게, 그쵸?
맞아, 맞아, 맞아.
무겁고.
그렇죠.
네. 근데 이 트리트먼트를 하면 파마 머리가 좀 많이 살아나요.
네.
탱글탱글하게.
오.
아, 볼륨 자체가 생기나요?
네, 그리고 볼륨도 살고요.
오.
그래서 그대로 말리시면 되는데 웨이브를 예쁘게 그대로 말리는 방법 팁을 제가 하나 알려드리려고.
그러면 고데기랑 이런 거 없이 말리면서 그냥
전혀 필요 없이요.
정말?
자연스럽게요?
네.
거짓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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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그럴 줄 알고 제가 준비했습니다.
네, 궁금해요.
오.
일단 두피만 살짝 말려주고요.
네.
향이 너무 좋아.
네.
아, 정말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너무 늦겠다.
이렇게 살짝만 말려주시고요. 젖었을 때 요런 핀들 있죠, 집에.
네네네.
요렇게나 요런 핀.
치킨핀, 치킨핀, 핀, 핀.
핀
네, 핀에서
<clears throat>
들어가서.
대충 그냥 손가락을 넣어서 대충 달팽이처럼 말아주셔요.
많아요?
이렇게 해서요. 손가락을 두 개를 넣어서 두 개, 세 개
어머.
말아요?
넣으면 더 두껍게 되는 거고요.
어.
하나를 넣으면 더 얇게 되는 거예요.
손으로?
네, 이렇게.
사실 외국 컬렉션 백스테이지 가면 백인 친구들은 저렇게 웨이브를 넣어요.
네.
근데 동양인 친구들은 저렇게 안 돼요.
근데 안 되죠?
네.
네, 파마머리를 그대로 하면 돼요.
어?
어.
네, 근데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다 그냥 대충,
같아요.
예, 원장님 여기요?
대충, 대충. 네. 대충 말으셔도 돼요.
나영 씨 한번 해보세요.
네.
제가 말아볼까요?
네. <laughs> 요 섹션을 그냥 대충 하시는 게 더 예뻐요.
그거 아니에요, 나영 씨.
이렇게 하면 되나요?
좀 틀린데요? 좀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그렇게 꽂는 거 아니에요.
저건 아닌데.
예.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보세요.
나 알 것 같아.
이쪽 머리는 포기해요.
내가
이쪽 머리는 하지 맙시다.
내가 해볼게. 아, 정말. 죄송합니다, 손님.
네, 맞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해서 두피에 꽂으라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네. 파마 머리를 이렇게 말리시면요. 윤기도 더 살고요. 그다음에 네.
머리가 안 상하는군요.
그리고 이렇게 드라이기로 이용. 네, 이런 식으로.
약바람으로.
속에다가 이렇게 하시고 한 15분 정도는 있어야지 예쁘게 나와요.
15분 있으면 되죠?
네, 15분.
어, 장난 아니야.
털이 완전 살아있어요.
어.
와.
어머, 정말 완전히 광채 헤어예요.
오.
머리에서 그냥 광채가 그냥 반짝반짝 나면서.
너무 예쁘다.
그리고 트리트먼트 한 다음에 스타일링을 하니까 전체적으로 볼륨감과 함께
네.
네.
컬링이 더 자연스럽게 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스타일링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왔잖아요.
너무 예뻐요.
근데 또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게 이번 시즌 정말 무심하게 묶은 번 헤어. 요걸 또 빼놓을 수가 없어요.
아, 네.
지금 번 헤어는 위로 묶으면 굉장히 동안으로 귀여워 보이고 아래로 묶으면 우아해 보이고 여성스러워 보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게 무심하게 묶는다 그냥 막 묶으면 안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맞아요.
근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
빠밤. 스텝 3. 동안 hot celeb 따라잡기. 여배우 small face secret 애교머리.
아. 애교 머리가 오늘 포인트인가 봐요.
네.
네.
뭐 어려 보이고 싶어서 묶었는데 이게 좀 더 나이 들어 보이거나 얼굴이 커 보이거나 이러면 사실 역효과잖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 또 쉽게 자를 수 있는 셀프 애교머리를 낼 수 있는 방법.
애교머리 만드나요? 집에서 스스로?
어머.
네.
오늘 완전
잘라, 잘라.
요것만 있으면 됩니다.
셀프네요, 다 모든 게.
눈썹 칼로요?
네. <laughs>
정말로요? 괜찮으시겠어요, 모델분?
저희도 보면 따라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원장님 믿어요.
잘 들어요. <laughs> 네,
정말요?
근데 저런 게 사실 집에 하나씩 다
그래서
있죠,
있잖아요.
네.
네.
있죠.
있지요.
일단은 귀 뒤로 머리를 넘겨요.
넘겨요.
네, 넘기고 옆을 여기 눈썹 있잖아요.
네.
눈썹을 일자로 해서 이 부분을 세모로 떠요. 이렇게, 이렇게.
네.
묶었을 때 사실 구렛나루가 싹 나와야지 더 얄쌍해 보이잖아요.
어, 얼굴 라인이 약간 쉐딩한 것처럼.
네, 이렇게 내시고요.
네.
요거를 그냥 쭉 자르는 게 아니고 잘못 자르면 이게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네.
나 그렇게 자른 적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사실 이렇게 당겨서 얼굴로 가져가요.
저도요. 아.
그다음에 요 입꼬리 있죠. 요쪽을 자를 때는 요 입꼬리에 맞춰야 돼요. 안 그러면은 너무 짧게 돼요,
어,
아, 법칙이 있군요.
머리가. 네.
쉽겠다. 내가 머리 갖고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칼로 자르면 되는 거잖아.
여기서 바로 자르시면 돼요.
비스듬히.
내리시면 네.
봐봐요. 어디 좀 봅시다.
우와, 우와, 우와.
오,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워.
이렇게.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연스럽다. 자연스럽다.
앞머리가 있으시면 자연스럽게 그 앞머리부터 연결을 해서 잘라주시면 되고요. 없으실 때는 이런 식으로.
그 손예진 씨의 요 애교머리가 요렇게 완성이 된
네.
그렇죠.
거군요.
네. 누구나 이렇게 애교머리가 있어야지 사실 여성스럽게 보이거든요. 네.
그쵸.
그러고 나서 이렇게 번 헤어를 하실 때요. 약간 여기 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약간 사선으로 하시면 더 예뻐요.
네. 아, 저는 그 번외할 때 앞머리 처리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이렇게. 그럼 여기가 더 잘 살아요. 네.
그냥 이렇게 쫙 묶어버리면 너무 무사 같고. 근데 거기를 사선으로, 아.
맞아요. 네. 그런 다음에 대충 묶고 나머지로 돌려서 그냥 뭐 핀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이게 아까 그 웨이브를 대충 해서 만들어 놓으니까 결이 막 이렇게 무성의하게 이렇게
네, 살짝. 네,
네.
있어서 더 자연스러운 것
더 예뻐.
약간 잔잔한
같아요.
헐리우드 배우.
물결처럼.
그 다음에 아까
네.
진짜.
잘랐던 머리들을 이렇게 묶은 다음에
너무 이쁘다.
음.
손으로 이렇게.
어.
아니, 진짜 그냥 그 눈썹 칼 하나 가지고 갑자기 스몰 페이스가 됐어요.
네.
톱스타들이 원장님을 찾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그죠.
알겠네.
네.
예.
아니 근데 올 시즌 트렌드라는 그 자연스러운 글로시 웨이브를 집에서 정말 고데기 없이 핀으로 고정한다는 게 정말 전 대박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언니 오늘 또 다시 느꼈는데 무엇보다도 기초가 튼튼해야 한다는 거.
맞아.
네.
그렇죠.
기초공사가 중요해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집에서 하려고 그러면 그냥 할 수는 없거든요. 아까 봤잖아요. 트리트먼트도 해야 되고 하는데
제품이 있어야지.
네.
원장님, 예?
제품이.
저희 제품이 있어야
가르쳐가지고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원장님.
제품이 있어야지.
되는데요.
예.
이 좋은 제품 제가 다 여러분들께 쏘겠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